잡아라!
훈련 전 아침 35K를 달릴 거기 때문에 두 개를 먹습니다. 쭉 두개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빵까지 먹어줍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2분 20초. 11월 말답지 않게 최고기온 14도까지 올라간다는데 날이 너무 좋습니다. 꽃피는 3월에 진주 난강 마라톤 열리는 곳입니다. 그렇게 덥다 했는데 다들 이제서야 옷 벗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주성이에요, 진주성. 유등축제가 열리는 곳. 전마 저거는 진주 마스코트 하모. 그리고 4km 돌파. 5km 5분 22초. 30 남았어요, 30. 그리고 예술의 전당.
자, 출발.
고! 돌고 돌아 19.6. 21. 25.
25km. 10 남았다, 10.
26. 4분 55초. 다리가 다 잠겼는데. 부럽다요. 다 떠나갔습니다.
오, 맞죠?
28. 파이팅! 35분 19. 올라가서 다리 건너서 내려가서 가면 끝이에요. 31 5분 35초. 32 5분 25. 저 앞에 백원이 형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걷고 있습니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뜁니다. 뜁시다. 파이팅. 야, 잡아라. 39분 러너 왜 못 가고 있죠? 아, 힘들어? 네. 아파?
아니.
잡아라! 34 5분 7. 다 잡았는데 못 따라가겠어요. 알았어요. 갑시다.
아, 따라가요. 아,
멋있다. 바람 바람. 500m.
대단하다, 대단해. 화이팅!
너무 좋다.
화이팅, 화이팅! 났어요. 20m, 10m, 25, 28.
김진수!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왜요?
아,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서브 3 할 거잖아요. <laughs> 최고의 영양 보충 감자탕입니다. 단백질도 많고 열량도 높아서 영양 보충하기 딱 좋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와.